반갑습니다. 네. 오늘 월초기도를 맞이해서 지난 저희 구월달 이문교당 의두요목 조목인 의두요목 육 조 불여만법 위려자 시신마 만법으로 더불어 짝하지 않은 것이 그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만법으로 더불어 짝하지 않은 것이 그 무엇인가? 일체 만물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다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만법이라고 하는 것은 펼쳐진 현상의 세계인데 그 현상의 세계는 상대적 세계입니다. 상대적 세계라고 하는 것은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노인이 있으면 젊은이가 있고 해가 있으면 달이 있고 밤이 있으면 낮이 있다라고 하는 그 상대를 말합니다. 그러한 상대는 시비, 이해, 선악, 귀천, 대소, 유무, 생사, 이것이 다 상대를 짓는 것들인데 어느 하나 짝하지 않은 것이 없죠. 자, 우리 몸만 보더라도 나에게는 육근이 있습니다. 안이비설신은. 그래서 이 육근이 짝하는 것이 있어요. 자, 눈은 무엇과 짝합니까? 귀와 짝해요? 눈으로 뭘 보죠? 색을 보죠. 색과 짝하죠. 귀는 소리와 짝합니다. 코는 냄새와 짝하죠. 입은 맛, 맛과 짝합니다. 그리고 몸은 촉, 느낌, 촉각과 짝해요. 그리고 마음은 무엇과 짝합니까? 네, 법, 생각, 그것과 짝합니다. 그래서 안이비설신의 육근은 색성향 미촉법이라고 하는 육경과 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근과 육근이 마주치면서 짝하면서 무엇이 생겨나느냐? 무엇이 생겨납니까? 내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고 생각하는 그 가운데 무엇이 생겨나요? 크게 보면 고통과 즐거움, 고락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납니다. 또 넓혀보면 선이라는 것과 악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요. 이게 짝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가 되시죠? 짝함으로 인해서 결국 마지막에 일어나는 것이 고와 락, 선과 악, 이러한 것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이 의두에서 던지는 물음은 무엇입니까? 짝하지 않은 것.
모든 것들은 다 짝해져 있는데 현상은 짝하지 않은 것, 상대가 끊어진 그 무엇, 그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차별과 상대를 뛰어넘은 것, 그것을 절대라고 하고 초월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짝하지 않은 그 절대적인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이 의두가 던지는 질문이거든요. 그것이 뭘까요? 짝하지 않은 것.
공, 공,
네? 뭐라고 하셨어요?
빌공.
아, 공. 아. <laughs> 빌공. 예, 좋은 말씀이신데. 우리 이제 교리적으로 봤을 때 일원상 진리장에 우주만유의 본원, 제불제성의 시민, 일체 중생의 본성에는 남녀가 있어요? 선악이 있습니까? 고락, 시비, 이해가 있습니까? 그것이 다 끊어졌죠. 그러잖아요. 상대가 끊어졌잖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이 자리를 일러서 천상천하의 유아 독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일념 미생전의 자리라고 얘기를 하고, 대종사님께서는 이것이 일원의 진공자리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본래 청정한 자성자리, 이 자리는 짝함이 없는 절대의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국 선종의 독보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육조 혜능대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다 아시겠지만 육조 혜능대사는 무식한 나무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조 홍인대사 문하에 들어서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깨달음을 얻고 난 뒤에 스승이신 오조 홍인대사가 밤늦게 야반 삼경에 육조를 불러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법 안장을 전하게 되거든요. 정법 안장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선의 진수, 그러니까 이심점심하는 그 깨우침을 상징하는 것이 정법 안장인데, 근데 이제 홍인이 부탁을 합니다. 그 육조에게. 다른 제자들이 그것을 알고 너를 해칠랑가 모르니까 멀리 도망을 가라. 그래서 이 육조가 늦은 밤에 어, 이 행장을 꾸려가지고 남쪽으로 내려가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오조 홍인의 다른 제자들이 그걸 알아요. 알고 어떻게 하겠어요? 정법안장이 그 무식한 육조 혜능한테 전해졌으니까 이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어, 육조 혜능을 뒤쫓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쫓고 쫓아가, 쫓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육조 혜능이 앞에 있는 것을 발견을 해요. 그래서 딱 마주쳐가지고 그걸 내놔라.
정법 안장을 내놔라. 그 정법 안장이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게 아니라 가사하고 발우, 먹는 그 발우 있잖아요. 그게 정법 안장으로 이제 스승이 제자한테 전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내놔라 딱 했어요. 그러니까 육조 혜능이 어떻게 했냐, 얘기, 어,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가사와 그 발우를 옆에 있는 바위에다가 딱 놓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둘씩 다 이 나머지 홍인대사의 제자들이 가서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것이 떼어지지가 않아요. 들어지지가 않아. 꼼짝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정법을 받은 자만이, 깨친 자만이 그것을 들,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얘기예요. 정법 안장은. 그 중에 이제 육조, 아니 오조 홍인대사의 제자 중에 힘센 장군 출신의 제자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이제 혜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완력이 힘이 대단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떨어져요. 근데 이것이 그때 이 혜명이라는 사람이 아, 이게 뭔가 우리가 잘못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육조 혜능한테 나아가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니 우리들에게, 나에게 큰 가르침을 주십시오. 이렇게 법을 청해요. 그때사. 자기네들 힘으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아니까. 이때 육조 혜능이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던진 유명한 말이 뭐냐면 불사선 불사악하라. 불사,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 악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이 굉장히 유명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하지 말고 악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하지 않을 때 무엇이 드러나는 거예요? 본래 모습이 어떤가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사, 선, 불사, 악, 이것도 이제 또 하나 이제 화두가 되죠. 이야기는 달리 말하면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인식을 하지 마라. 분별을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아까 제가 드린 말씀과 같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인 인식이 선이다, 악이다, 옳다, 그르다, 좌다, 우다라고 하는 이 대립, 이분법적인 것이 결국은 어느 하나를 선택하게끔 만들잖아요. 흑백 논리라는 것이 그거거든요. 흑이냐 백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해요. 선이다 악이다 뭔가 하나를 선택하게끔 하죠. 그렇게 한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다른 하나는 어떻게 돼요? 버리게 되죠. 그러면서 이것이 대립이 일어나고 거기에서 미망이라고 하는 어두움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뭐냐면 상대적 세계와 상대적 인식을 타파하기 위한 가르침입니다. 자, 우리가 한 생각에 머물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근데 그전에도 제가 누누이 우리 교도님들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생각이 한쪽에 머물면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집착이라고 그래요. 집착. 그리고 그 집착은 결국은 무엇을 갖고 오냐면 괴로움을 낳게 됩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본래 마음은 청정자성은 짝하지 않은 그 자리이기 때문에, 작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시비, 선악, 이해, 이 모든 상대를 떠날 수가 있는 자리가 우리의 본래 마음이다. 아까 우리 하타원님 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자리야말로 텅 빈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을 놓으면 그것이 사라지고 그 집착으로 인해서 생겨났던 괴로움도 사라지게 된다. 그래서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반야심경 핵심 가르침이 그거잖아요. 조견 오온 개공, 오온이 공한 것을 조견, 비춰서 보면 그것을 깨달으면 도일체고액, 일체고액으로부터 건넌다, 벗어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텅 빈 그 자리, 절대의 자리, 모든 분별이 끊어진 자리, 상대가 끊어진 그 자리, 이것이야말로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은 그 자리다. 이 말씀이죠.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짝하지 않은 그 무엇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자리고 절대 자리죠. 그런데 우리 원불교에서는 그 화두를 진공자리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성리는 진공과 더불어 뭐가 있어요? 묘유가 있어요. 이 묘유자리를 밝히는 것이 올바른 성리 인식이에요. 과거 불교는 어디에 머물렀냐면 이 절대자리, 상대가 끊어진 그 자리만 밝혔어요. 한마음 그 자리만 밝혔어요. 그러면 만법과 더불어 착하지 않은 그것은 무엇인가?
묘유자리. 이것을 반어법으로 해석을 하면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은 것이 그 무엇인가, 이것을 반어법으로 해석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서로 짝하고 있다는 거예요. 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울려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셔요? 어울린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르지만 달라. 근데 그건 틀린 게 아니잖아요. 다르지만 서로를 인정하고 어울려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교도님이 여기 앉아 계시지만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나하고 얼굴이 다 똑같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 세상 많은 맛이 날까, 맛이 날까요? 예? 자, 여기 불단에 앞에 있는 호접란이 있는데 호접란이 색깔 하나만 있는 것보다 저 속에 흰색도 있고 푸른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하니까 아름답잖아요. 근데 흰색과 연두색과 저 보라색이 서로 다툽니까? 너 나하고 다르니까 너 없어져. 그렇게 하나요? 딱 한 자리를 이루면서 아름다움을 뽐내잖아요. 저 불단에는 꽃도 있고 향로도 있고 촛대도 있고 저렇게 딱 해가지고 이 불단 하나가 완전하게 조화롭게 불단을 하나 만들잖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다 남녀, 노소, 어, 뭐 빈부, 귀천 다 상대하고 있지만 그 상대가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느냐. 이게 다투면서 대립하면서 갈등하면서 쳐내면서 아니라고 하면서 살아가느냐, 서로 인정하면서 어울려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것이 바로 어울림의 세계고 그 세계가 묘유의 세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가 서로 짝해야 돼요. 교당에서는 교무와 교도, 교도님과 교도님들이 서로 짝해야 됩니다. 회사에서는 노사가 서로 짝해야 돼요. 그리고 국가에서는 국, 국, 정부와 국민이 서로 짝해야 돼요. 그렇게 짝하고 어울렸을 때 그 속에 뭐가 피어나느냐? 평화와 행복이라고 하는 조화, 진공묘유의 조화가 꽃피게 됩니다.
자, 제가 만법과 더불어 짝하지 않은 것이 그 무엇인가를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진공의 세계에서 바라봤을 때 그 상대가 끊어진 짝함이 없는 그 자리, 그리고 묘유의 세계에서 봤을 때 현상에 벌어진 모든 것들은 서로 어울려 짝하면서 조화를 이루며 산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텅 빈 마음과 조화로운 마음, 그리고 모든 인연들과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짝하면서 상생의 어울림으로써 살아가는 것이 이 우두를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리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